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하반기 개띠님들 67세 무술생님들 종합은 보겠습니다. 월마다 또 띠별 올라가고요. 하반기에는 이제 나이를 좀 나누어서 올리는 거니까 조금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67세 개띠 무술생님들입니다. 67세 개띠 무술생님들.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행운의 메시지는 월드카드입니다. 무언가 일에 있어서 끝맺음이 되고 완성이 되고 무언가 밑바탕이 단단히 구축이 되어 있다. 우리가 이게 나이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지금 나이가 무엇인데 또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나와 적용이 되는 거는 적용하시면 되고요. 또 아닌 건 또 가볍게 흘려 넘기시면 됩니다. 일에 대한 끝맺음, 완성됨, 그건 내 인생에 있어서 무언가 또 이렇게 밑바탕이 좀 단단하게 구축이 되어 있는 그러한 어떤 편안함이 오는 하반기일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후부터는 또 시작이 되는 거죠. 이게 끝이 아니고 인생에 우리가 100%가 완성이라면 한 60, 70% 정도의, 어떤 분은 한 5, 60% 정도의 단단함이 우리가 바탕에 깔려 있다면은 이후에 또 출발하는 거에 있어서는 겁날 게 없고 불안할 게 없지 않습니까? 이제 좀 편안하게 안정되게, 우리가 이제 요즘에 60부터잖아요, 인생. 100세 이상을 사는 시대니까요. 일에 대한 어떤 끝맺음 완성됨, 또 새로운 시작이긴 하지만 그 시작은 이제 편안하게 좀 안정권에 모든 거가 들어가서 진행되는 거, 내가 또 생활하는 거. 이때 너무 마음을 또 마음이 좀 급해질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 그동안 열심히 잘해와서 내가 뭔가 지금 이렇게 완성 끝맺음이 돼 있는데 이제 이후부터는 무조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건데, 네, 여기서 내가 전전긍긍 너무 힘들게, 네, 살아왔던 것 같이 아둥바둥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내 마음 여유는 스스로 내가 스스로 여유 있게 가지는 거가 일의 흐름들의 어떤 행운을 주는 메시지에 더 좋은 흐름으로 갈 것 같습니다. 조언의 메시지, 운명에 순응하다. 모든 거를 순리대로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가시라고 합니다. 상반기에도 아마 그렇게 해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 이제 운명에 맡기자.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노력하는 거, 내가 다 해왔는데 더 이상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없어. 시간에 맡기는 거죠. 운명에 맡기는 거죠. 타로에서 운명은 내 편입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흐름으로 이제 나를 이렇게 다 밑에서 떠받들어 주는 거죠. 하반기에도 좀 더 힘을 내서 그래 이제 운명에 맡기자. 운명은 지금 근접하게 내 옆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너무 전전긍긍 아둥바둥 급하게 마음을 먹지 마시고 조금 더 여유를 가지면 가질수록 나에게 더 좋은 흐름으로 갑니다. 운명은 내 편이니까요. 추가 메시지 Ace of Sword 카드입니다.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미세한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외부의 어떤 부닥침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일이든 또 대인관계, 뭐 가족 간에 각자에게 적용이 되는 어떠한 갈등들이 막 생길 수 있다는 건데요. 갈등은 싹둑 잘라버리십시오. 다 부질없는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는, 나에게 좋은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 내가 느낄 수가 있거든요. 지금 내 마음에서 근접하게 무언가 이렇게만 갈등이 생겨요. 근데 찝찝해요. 뭔가 불안해요. 다 그냥 싹둑싹둑 잘라버리십시오. 갈등 생기는 거, 일어나는 거 다 나에게 유용하지 않고요. 이 갈등 내가 만들어서 내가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하실 수 있습니다. 갈등 싹 잘라버리는 거. 예, 두 번째 King of Sword 카드입니다. 무쏘의 뿔처럼 묵묵히 홀로, 예, 묵묵히 홀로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도 그래 오셨겠죠. 하반기에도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그냥 앞만 보고 가는 겁니다. 난 혼자 해도 외롭지 않아. 예, 나의 어떤 철학과 나의 어떤 고집과 아집과, 예, 내 어떤 주관대로 내가 그냥 해왔던 걸 하반기도 하는 겁니다. 주위 누구 사람 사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옆도 볼 필요 없고 뒤도 볼 필요 없고 그냥 앞만 보고 가는 겁니다. 무쏘의 뿔처럼 묵묵히 홀로 가라. 예, 그건 나에게 매우 긍정적으로 나에게 좋은 의미, 좋은 일이 어떤 진행되는 거, 결과가 다 있다라는 거죠. 세 번째, Lovers 카드입니다. 연애운이 들었습니다. 이제 요 댓글에 보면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연애운이 들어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나이 상관없어요. 예, 우리가 나이가 많던 적던 간에 꽃이 되는 거죠. 그리고 멋있는 또 예쁜 모습으로, 멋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여지는 거.
굉장히 좋거든요. 내가 예뻐 보입니다. 내가 멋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내가 하는 일도 뭔가 진행하는 것도 나에게 다 유용하게 또 잘 되어간다라는 거거든요. 뭐 지금 근데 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황혼 이혼? 헤어질까? 헤어지는 게 좋을까? 예, 이런 어떤 생각 혹시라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죄송한 건가? 아닌가? 이별수 없습니다. 이별수 없고요. 조금 이렇게 어떤 언쟁이 있고 막 조금 이렇게 티격태격 하실 수는 있지만, 네, 하반기도 조금 그런 어떤 흐름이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이별수 없다. 이별수 없습니다. 예, 우리가 잠깐 싸우는 거 가는 거, 우리가 헤어지고 싶어도 헤어질 수 없는 사람들이 있고, 또 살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헤어지고 싶어도 그냥 살아야 됩니다. <laughs> 긍정적인 좋은 흐름으로, 예, 연애운의 흐름이 좋다라는 거고요. 네 번째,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칠 수 있다라는 거죠. 반복되어 오는 어떤 지침이 있을 겁니다. 작년에, 저번 달에, 저번 주에 같은 일이죠. 순간은 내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무언가를 감정에 이끌려서 했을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내가 지치는 거예요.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왜 선택을, 어떤 판단, 생각을 잘못해서 짜증나네? 이러한 어떤 반복되는 어떤 그러한 일이 있을 겁니다. 하반기도 이러한 어떤 상황이 또 같이 될 수가 있다고 하니까, 예, 냉정하세요. 독하세요. 내가 분명 그걸로 힘들었어. 근데 또 그 행동을 했어. 또 그걸 결정했어. 어떤 이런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를 하반기에는 또 이런 상황이 오신다면 좀 냉정해서 내가 힘들고 내가 지치는 그런 상황들을 내 스스로, 예, 만들지 마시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 Six of Sword 카드입니다. 내 스스로 내 마음을 잘 다스리라는 거죠. 상반기에 아마 마음 잘 다스리면서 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하반기에도 내 마음 잘 다스리고요. 우리가 마음 다스리는 거가 참 제일 힘들지 않습니까? 내 마음 다스리고 내 마음을 내가 절제할 수 있는 거 잘 해오셨습니다. 하반기에도 내 마음 잘 다스리라는 거는 그 안에 모든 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과 내가 원하는 어떤 것들 진행되고 있는 거, 내 마음 다스리는 거가 첫 번째인 거죠. 마음 다스린다면 그 다스림 속에서 모든 거가 또 잘 원만하게 이루어지실 겁니다. 다음 메시지는 전차 카드입니다. 이럴까 저럴까, 이거 선택할까 저거 선택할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걸 선택해도 그 결과는 다 좋아요. 그래서 고민을 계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두 마리 토끼는 잡을 수가 없죠. 한 가지를 선택해서 진취적으로 앞으로 추진력 있게 행해 나가셔야 됩니다. 무언가 지금 고민하고 결정의 기로에 계신 분들 빨리 한 가지 선택하십시오. 이때는 현실적인 눈앞의 거를 할 것인가, 아니면 좀 멀리 이렇게 내가 힘들어도 미래지향적인 내 인생의 어떤 길게 보고 선택을 할 것인가. 이러한 어떤 관건에 있어서 이제 이거는 각자 개인들의 처해진 어떤 상황들, 예, 내가 생각해야 되는 문제니까 잘 또 판단해서 빨리 결정하시는 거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 또 시간이 허비되지 않는 그런 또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은 Seven of Sword 카드입니다. 마음에 무거운 짐들을 짊어지고 오고 있죠. 칼이 7개나 있습니다. 얼마나 무거워요. 나 혼자 가는 것도 걸어가는 것도 힘든데 거기에 칼까지 막 7개를 짊어지고 와요. 이 무게인 거죠. 인생의 삶의 무게. 어떤 뭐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나의 일이 될 수도 있고 또 주위 어떤 나의 책임감으로 인해 내가 뭔가 완벽하게 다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책임의식이 강한 거죠. 지금까지는 그렇게 해오셨습니다. 아주 힘들게 힘들게 꾸역꾸역 걸어오셨어요. 이제는 이 짐을 좀 내려놓으십시오. 이 무거운 짐을 언제까지 짊어지고 갈 겁니까? 쓰러집니다. 이제는 이 짐을 좀 내려놔도 된다라는 거죠. 좀 힘드실 거예요. 내가 계속 이렇게 짐을 짊어지고 왔다라는 그 책임감과 의무감이 굉장히 강하니까. 그런데 이제 나 자신도 생각해야 됩니다. 예, 이제 내가 다 충분히 어떤 짐을 짊어지고 책임감 있게 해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내 자신 1, 1, 2, 3, 예, 7가지에서 중요한 거 1순위, 2순위, 3순위만 이렇게 생각하시고 나머지 7, 6, 5, 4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는 정리하는 습관, 예, 필요합니다. 마음에서 좀 이렇게 내려놓는 거, 그게 힘들 수도 있지만 내 무거운 짐은 결코 누구도 가져가 주지 않습니다. 절대 안 가져가죠. 짐을 더 주면은 좋지 누가 내 짐을 가져가겠습니까? 내려주겠습니까? 내 스스로 이제 내가 편하기 위해서 이제는 그래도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짐을 안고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이 짐을 좀 내려놓는 하반기가 되시면 더욱더 홀가분하고 또 어떤 몸과, 예, 마음과 정신과 모든 거가 좀 더 이렇게 막 가벼워지지 않을까요? 그걸 내 스스로 만드시는 하반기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메시지. Four of Pentacle 카드입니다. 금전에 대한 집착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내가 막 집착을 하고 싶어서가 아니죠. 그 어떠한 환경 흐름들이 나를 돈에 자꾸 집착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내 스스로 내가 자꾸 돈에 집착을 하게 되는 거죠. 돈이 아니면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건이 될 수도 있죠. 나에게 적용이 되는 어떤 집착 부분에 있어서. 그런데 카드의 메시지는 반대로 집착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집착하고 있는 그거 무언가 불안하고 무언가 지금 조바심이 나고 뭔가 내 거가 안 될 것 같고 떠날 것 같고, 예, 이러기 때문에 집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내가 집착하고 있는 그 부분들 시간이 지나면 다 내 거가 됩니다. 지금은 불안하니까 집착하게 되는 거 내려놓으세요. 집착을 안 하려고 내가 노력하십시오. 그럼 내가 지금 불안해하는 그것들이 다 이후에 내 거로 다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선에서 내가 정말 이걸로 원해. 그럼 그게 내 거로 옵니다.
지금 굳이 그걸 집착한다는 거는 나도 힘들고, 예, 내 마음만 더 힘들게 하는 거거든요. 집착, 돈에, 사람의 물건에 집착 내려놓으십시오. 예. 그래야만 그게 올 정말 편안하게 내 거도 되고요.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편안한 또 하반기가 될 겁니다. 다음 메시지. 건강을 좀 신경 쓰시라고 합니다. 스트레스 받는 거, 또 몸이 어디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각별히 내 건강을 좀 잘 챙기시라는 거죠. 우리가 돈과 무언가 다 이루어놓은 어떤 일에 어떤 성공이 있다고 한들 거기서 내 건강이 와르르 다 무너진다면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일단 우리가 열심히 또 해야 뭐 내 어떤 그 결과 목적도 달성할 수 있지만 또 그 안에 중요한 거는 건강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건강카드가 나왔을 때는 그동안 내 건강을 잘 챙기지 못한 어떤 상황들이 흘러왔다는 거죠. 이제는 내 건강을 챙겨도 되는 겁니다. 이제는 내 건강을 돌보시고 챙기고 내 건강이 최고다라고 생각하시고요. 또 건강을 챙기시라는 거는 타로에서 의미는 나에게 내가 원하는 좋은 일들의 방향성들이 예, 가고 있습니다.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건강을 잘 챙겨서 행복한 시간들을 맞이해야 된다라는 거죠. 다음 메시지 Nine of Sword 카드입니다. 알 수 없는 불안감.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길까 조바심, 안절부절, 불안증 같은 거. 이러한 어떤 흐름이 나에게 조금 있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세요. 내가 불안해하는 거, 조바심, 불안증 같은 거, 안절부절 못한 거 일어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생각, 네, 다 차단하십시오. 내가 지금 마음이 불안하면 반대로, 아, 내가 지금 이 불안한 마음들, 걱정하는 것들, 우리가 뭔가 걱정하기 때문에 불안함이 생기고 조바심이 나고, 네, 그런 건데 이건 굉장히 사람을 정말 피폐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 생각하고 마음적으로 불안한 어떤 그런 생각들, 일어나는 어떤 마음들, 예, 반대로 생각하십시오. 아, 이 불안감들, 이 어떤 조바심 나는 거, 불안증 같은 거, 거기에는 걱정이 있는 거잖아요. 걱정하지 말자. 불안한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아. 부정적인 어떤 흐름들 나에게 오지 않아. 나에게는 좋은 일만 올 거야. 예, 이렇게 내 마음을, 예, 추스리시는 거가 하반기에도 좋은 흐름으로 가시는 겁니다. 개띠 67세 무술생님들 하반기에 행복한 일들, 그리고 새롭게 이렇게 무언가 또 시작점 진행되는 거. 근데 그 진행은, 예, 무언가 이렇게 다 좀 갖추어진 상태에서 또 편안하게 진행이 되는 거니까 이때는 좀 마음을, 모든 거에서 마음을 좀 편안하게 내려놓는 거가 좋습니다. 마음이 급할수록 조급할수록, 예, 좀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예, 하신다면 모든 거가 원하신 대로 또 순리대로 잘 또 흘러가시리라 보고요. 늘 가정의 편안함, 안정됨, 그리고 건강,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